불교가 시작된 지 2500년이 흘렀습니다. 인도 북부 룸비니 동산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던 것은 봄이 한창이던 따뜻한 계절이었습니다. 싯다르타. 훗날 부처가 될 아이는 그렇게 세상에 왔습니다. 그로부터 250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강물이 흐르듯 불교도 천천히 흘러갔습니다. 지리가 달라지고 기후가 달라지면서 사람들의 삶도 달라졌고 불교 역시 조금씩 다른 모습으로 변화했습니다. 오늘날 불교는 크게 세 갈래로 나뉩니다. 대승불교와 상좌부 불교 그리고 금강승 불교입니다. 대승불교는 한국과 중국, 일본에 자리 잡았는데 회색 승복을 입은 스님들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큰 수레라는 뜻을 가진 이 불교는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깨달음으로 나아가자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상좌부 불교는 동남아시아, 그러니까 미얀마와 태국, 스리랑카에 뿌리내렸습니다. 갈색 가사를 입은 스님들이 계시는데 이들은 장로의 가르침을 따릅니다. 먼저 자신이 수행하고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는 것, 그래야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이 이들의 믿음입니다. 금강승 불교는 티베트를 중심으로 퍼졌는데 달라이 라마를 떠올리시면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인도에서 중국으로 넘어가던 길 높은 산 너머에서 자리를 잡았습니다.